안녕하세요, 진행입니다. 오늘은 돈 조금 있으니 마차에서 희귀한 씨앗 구매했어요. 희귀한 씨앗은 가을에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서 여름에 미리 사야 해요. 두 개 이상 있다면 도감용으로 두 개 구매하면 됩니다. 이제 단단한 나무도 파밍해서 마구간 지어야 하니까 비밀의 숲 뚫을게요. 온 김에 번들용으로 숯고기 낚시도 했습니다. 낚시할 때 이런 인테리어들도 나와요. 농구용으로 써도 되는데 생각해보니 설치한 적이 없네요. 낚고 나면 다시 돈 벌러 가야 합니다. 드디어 새조개가 나와서 통발 번들도 완료할 수 있게 되었어요. 밤까지 바다 낚시하다 왔습니다. 돈 육만 원 불가능하네요. 최대한 열심히 벌 수 있도록 하고 부지런히 움직여보겠습니다. 아직 봄 야생 씨앗이 남아있어서 그동안 파밍한 것들로 차나무 묘목 만들었어요. 썼으면 또 채워야죠. 겸사겸사 농장에 있는 단단한 나무들도 벌목했습니다. 이럴 때는 또 채집 스킬이 있으면 좋겠는데 반대로 할 걸 그랬나봐요. 한 바퀴 돌면서 섬유들 얻고 수액 채취기도 만들게요. 여름이니까 피레침도 만들어야 하는데 자원마저 계속 부족하네요. 초반에는 채취기가 별로 없어서 자주 가는 버스 정류장에 달았어요. 거스 생일이기도 해서 사랑하는 선물인 다이아 챙겨드렸습니다. 조지 퀘스트 완료한 걸로 복숭아 나무 묘목도 얻었어요. 여름 비올 때 낚시 비중이 번들용의 붉은 퉁돈 빼고 없어요. 아무래도 광산 위주로 돌아도 괜찮다는 배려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당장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건 낚시다 보니 스타후르츠 수확 전까지 낚시예요. 구 일부터는 미스테리 박스가 나오는데 나중에 황금으로 바꾸는 게 좋아서 안 깨도 돼요. 돈도 일단은 차근차근 모으고 있습니다. 역시나 단단한 나무 파밍해주고 바다 낚시 쭉 달렸어요. 미끼가 없길래 윌리에게 들렸는데 슈퍼에선 미끼가 있어서 겸사겸사 구매했습니다. 미끼는 저렴하니까 이백 개 샀어요. 낚시하면서도 소소한 즐거움을 위해 찌도 랜덤으로 달아줬습니다. 뭔가 다 시원찮은 느낌인데 이미 메기 사십 마리를 본 후라 그런가 봐요. 보석들도 남는 건 다 팔았습니다. 내일이 스타후르츠 수확일이라 돈이 많이 많이 필요해요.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내일 심어야 스타후르츠 삼모작이 가능한데 하필이면 십 일이 피에르 자카점 휴무일이라 못 팔아요. 일단 수확은 해두고 박물관에서 씨앗 못 바꾸어서 온 김에 유물은 제출했습니다.
멜론 아홉 개 스타후르츠 하나뿐이지만 초반엔 열 개여도 아주 소중하죠. 아홉 시 되기 전까지 낚시하다가 클린트에게 번들용 금강석 구매했어요. 근데 번들은 나중에 채울 거라 다음에 살 걸 그랬나봐요. 아쉽게도 오만 원도 채 안 되는 돈인데 전부 씨앗 구매할게요. 육만 원 벌기엔 스프링클러가 많이 모자랐나 봅니다. 세 번째 씨앗을 위해 오늘 수확한 것들을 전부 팔았어요. 야생 씨앗 중에 양귀비도 하나 나와서 둘 중 하나는 판매했습니다. 슬슬 돌면서 얻은 것들도 많아졌길래 번들 채우고 왔어요. 아쉽게도 채집 중에 포도를 못 얻어서 덜 채우고 나머지라도 채웠습니다. 원래 개만 나오면 통발이 가장 먼저 완료되는 편인데 이번이 유독 늦었어요. 그래도 그만큼 또 행운이 좋았던 부분이 있어서 괜찮습니다. 가장 장벽이 게시판 좀 번들인데 또 차근차근 하다 보면 될 거예요. 광산 돌려고 산 왔더니 포도가 있어서 이건 채워주겠다라는 말로 보인 거 있죠? 잠깐 보관하고 유령 잡아 귀신 물고기가 안 나와서 낚시도 하고 광산 돌았습니다. 채우고 오려고 했는데 묘하게 계단이 잘 나와서 상자템 챙기고 기절했어요. 이번에 농업 전문가 선택한 이유는 하수구 이을 때쯤에야 술통 공장 만들거든요. 이제 목요일이니까 사막 왔는데 루비가 매콤한 장어라서 초반에 좋습니다. 보석 돌리는 곳에 다이아보다는 옥이나 루비가 좋아요. 초반만? <laughs> 이번엔 밭도 넓어져야 하다 보니 씨앗과 기존에 심어진 부분 생각해야 해요. 사실 대충 이 정도 비율이 맞지 않을까 하고 구매했습니다. 뒤성촉은 매주 목요일에만 구매할 수 있다 보니 넉넉히 구매했고 물줄 미래를 생각해서 스타후르츠를 많이 사진 않았어요. 오후 두 시까지 축제라 오후 한 시 오십 분까지 씨앗 심다가 워프 타고 날아갔습니다. 금별 콜리플라워가 최고의 스프 나오니까 나왔다면 보관해주세요. 로아 축제가 모든 주민 호감도 증가라서 놓치면 꽤 아깝습니다. 돈 없으니까 물 줄 때까지 기절해도 돼요. 앞으로 또다시 열심히 물 주느라 바쁘겠지만 피씨와의 진도차에 조급했어요. 선물로 받은 메기는 죄송하지만 바로 팔았습니다. 이제 템도 슬슬 모여서 피뢰침 제작한 것도 여기저기 놓아줬어요. 안 그럼 농장에 번개가 떨어지다 보니 소중한 스타후르츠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안 맞을 정도로 피뢰침이 많은 것도 아니지만 최대한 분산시켜주세요. 오늘도 물 주다 기절하는 하루가 되었습니다.
이제 진짜로 광차 뚫고 싶어서 광산 넘어왔어요. 다행히 비가 온 덕분에 광산에 일찍 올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건 <laughs> 너무하지. 잘하면 구십오 층까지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빈약한 칼 때문에 포기했습니다. 슬라임도 필요 없는 템이라 그냥 깔끔하게 포기하고 번들 채우러 왔어요. 전에 얻었지만 채우지는 못했던 포도도 넣어서 완료했어요. 낚시도 조금씩 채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모험가 꾸러미템들이 나온 덕분에 광차를 완료할 수 있었어요. 이제 광산과 클린트에게 빠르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좀 느린 편이라 아마 몇몇 분들은 일찍 왔다 갔다 하기 편했을 거예요. 다음은 술집 왔는데 알렉스 선물은 샐러드로도 충분해요. 제 전남편이 좋아하는 커피도 돈 있는 김에 하나 사고 버프용으로 제 것도 챙겼습니다. 필수는 아니고 소소한 재미용으로 챙긴 거라 소확행으로 즐겼어요. 농장 안 건들고 바로 출발했던 거라 멜론 수확하고 씨앗 심었습니다. 어차피 물 주는 건 미래에 내가 하는 거라 괜찮아요. 멜론은 번들용만 빼놓고 다 팔았습니다. 남는 시간에 벌목했는데 에너지 못 보다 탈진 먹였어요. 다행히 오늘은 광산 레벨업을 한 상태라 괜찮습니다. 최강 스킬은 광부로 선택했어요. 소소하게 돈 벌고 여름의 중순을 맞이했습니다. 소중한 배터리팩이 나왔는데 앞으로도 계속 부족할 거예요. 그간 모인 정동석들도 꽤 쌓여 있어서 다 들고 클린트에게 갔습니다. 유물들이나 광석들도 박물관에 기증할 수 있는 건 기증하고 중복은 바로 팔았어요. 이제 금주개가 네 개인데 광석 다섯 개가 부족해서 온 김에 다섯 개 구매했습니다. 번들도 마저 채워주는데 까먹고 기증 못한 게 있어서 농장 가는 김에 박물관 또 갔어요. 할 일이 너무 많으면 이렇게 헛걸음하면서 시간 보내고 있답니다. 이번 여름처럼 씨앗 보상 없는 거 까먹을까봐 호박 씨앗은 미리 가져왔어요. 틈틈이 주개 돌려주면서 물 마저 주다 보면 시간 순삭입니다. 광산 가기도 애매해 보여서 벌목하면서 나무나 얻었어요. 정제된 석영도 이제 쓰레기로 얻겠습니다. 스프링클러 깔아주면 이번 주간 완료예요. 그럼 지금까지 진행이었습니다.